나의 있으니까.
권은빈 화이팅!
쫙 짜요.
블랙! 블랙!
아이고. 아이고, 제발 제발 제발.
은민이다! 은민아!
은민아 잘했다.
내가 비명 소리를 따라가 봤는데 가장 무서운 건 뭔지 알아요?
은민이 잘했다.
무표정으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 화면 두고 근데 소리는 대박인데 표정이 정말 대단했어요.
나 그때 따라 불렀는데 같이 했어요.
그리고 그 부분 신나지 않아요, 여러분?
네.
그거 다 같이 해줘야 돼요. 5, 6, 7, 8.
The black dress.
한 번 더. I'm in the black dress. 이렇게. 어휴. 오! 총싸움을 하고 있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저희가 사실 여기 안무 선생님이 꼭 여기 제일 신나게 해야 된다고. 근데 사실 노래 끝날 때쯤 이 안무 나오잖아요. 제일 힘들거든요. 근데 진짜 아무리 행복하게 막 웃으면서 해도 너무 힘들어서 만약에 저희가 무대할 때 여기 같이 해주시면 저희가 더 힘있게 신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So, 어우야. 오, 이, 오, 예. 뭐라고? 아니, 마이크 소리 엄청 크다.
은민이 하고 싶대.
예이.
제가 먼저 갑자기 너무 크게 들려요. 제가 봤던 ASMR 동영상 중에 제일 웃긴 거 하나 있어요. 그 개그우먼 어떤 선배님이 했는데 ASMR을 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와, 잘했다.
진짜 재밌어.
재밌어.
뚜루루.
자, 해봐.
와!
이 피아노는 제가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정확히 들어온 피아노 소리인 것 같은데. 나. 어? 최초모. 어? 보이는 라디오? 아, 브이라이브? 컴택. 맞아요. 게스트 CLC 나온대요.
와!
오!
승리 언니 제일 이뻐, 제일 이뻐.
맞아요.
와, 재밌다.
자, 다 같이 웃읍시다. 엘키, my way, 핑 웨이. 어?
아, 머리 괜찮아.
여러분.
예.
<laughs>
내가 해요.
여러분, 저희
하지 마요.
이제
안 돼요.
맞아요. V앱을 위해서 저희가 5분 뒤에 떠나야 해요. 하지만 시계가 안 맞아요. 어떻게? 그래도 오늘 되게 되게 많은 분들 와주시고 저희 Black Dress 첫 주차는 끝났거든요. 후! 이제 다음 주부터는 둘째 주에 들어갑니다. 벌써 시간이 너무 빨라요. 그렇죠? 어땠어요, 여러분? 저희도 좋아요. 맞아요, 꿈이에요.
이건 꿈이다.
응? 응? 수록곡?
Like that! Like that! 보여줘! 보여줘!
이 노래가 굉장히 부르기 애매한 노래죠.
Like tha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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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와!
Like tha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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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굉장히 좋은 노래네. 굉장히 좋은 노래. Black Dress 똑같죠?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Black.
와!
다시 다시.
우리 컴백 전날 라디오 들었어요?
네!
그때 사실 우리 똑같이 불렀어요.
그니까.
네, 진짜로. 한 번 더.
한 번.
내가
아, 혹시 신곡 Black Dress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
갑자기 DJ가 됐어?
오.
네.
네, 시작.
Black Dress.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Black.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와, 똑같다. 승희 잘한다.
인정. 무슨 소리 이렇게 현란한 소리가 나? 아, 진짜? 그러니까 빨리 어떻게 빨리 빨리 빨리.
점점 못 느끼게 해주죠.
야.
너무 죽인 적 없습니다. 너무 너무. 근데 사실 7개월이라고 치면 되게 길게 느껴지는데 또 막상 얼굴을 보니까 얼마 안 된 것 같지 않았나요? 저는 그랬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오늘은 또 새로 오신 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신기해요. 우리 다 같이 가족이 됩시다.
아니 실제로 청취자들이 많이 서로 친해져가지고 같이 밥도 먹고 큐브 카페도 오고 그랬다고 들었어요.
진짜 좋아요, 그런 거. 맞아요. 더 글로벌해지고 더 앞으로도 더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네, 그러면 오늘 인사는 제가 드릴게요.
네.
이제 다 같이 제 목소리 집중해서 인사를 드릴게요. 크리스탈 클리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CLC였습니다.
와!
다시 해야 되나, 이거?
와! 은빈아 고생했다.
여러분 안녕. 나도 사랑해.
은빈아!
짜장면.
은빈아!
Love you.
권은비! 은빈아!
I love you.
권은비! 권은비 잘 가!
바이바이.
권은비!
안녕.
권은비 잘 가! 은빈아 잘 가! 은빈아 잘 가! 승희야 잘 가!
바이.
손 잘 가! 손! 손!